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웅기입니다. 오늘은 약 이십 년 만에 부활하는 KG모빌리티의 쿠페형 SUV 액티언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과거 쌍용 자동차 액티언은 당시로는 파격적인 SUV 차체에 쿠페 실루엣을 접목하며 세계 최초의 쿠페형 SUV 장르를 개척한 모델로 평가되는데요. 이천오 년 시월 일 세대 모델이 출시된 이후 이천십 년 십이월까지 꾸준한 판매를 이어오다 이후 코란도씨가 선보이며 자연스럽게 단종 수순을 밟아왔습니다. 과거 액티언이 그랬듯 새롭게 KG모빌리티 품에서 선보이는 신형 액티언 역시 도심형 SUV 콘셉트를 추구하는 스타일리시한 실내외 디자인과 앞선 토레스에서와 마찬가지로 가성비 우수한 상품성으로 무장한 부분이 주요 특징인데요. 먼저 신형 액티언 차체 크기는 전장, 전폭, 전고가 각각 사천칠백사십 밀리미터, 천구백십 밀리미터, 천육백팔십 밀리미터의 휠베이스 이천육백팔십 밀리미터를 나타내는데요. 이는 앞선 토레스와 비교하면 동일한 휠베이스를 바탕으로 전장과 전폭에서 각각 삼십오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늘어나고 전고에서 쿠페형 모델답게 사십 밀리미터 낮아진 모습입니다. 신형 액티언 외관 디자인은 기존 토레스에서 보다 현대적 요소들이 추가되고 다듬어진 모습을 전달하는데요. 전면부는 강인함이 느껴지는 후드와 범퍼에 태극기의 공공감리 패턴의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이 더해져 다이내믹한 SUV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또 후드의 굵은 캐릭터 라인과 입체적인 볼륨감은 강렬한 인상을 전달하고 라디에이터를 둘러싼 프론트 범퍼의 기하학적인 사이드 라인이 대담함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측면 디자인은 extension floating roof line으로 다이내믹한 이미지를 강조하는데요. 또 날카로운 직선 캐릭터 라인과 부드러운 곡선 라인의 body color wheel arch garnish로 차량의 스포티함을 나타냅니다. 후면은 직선과 수직의 조화로 wide한 볼륨감을 강조하고 일체형 skid plate 범퍼의 디자인을 통해 후면부의 안정감을 연출했는데요. 또 pintail aero 스포일러는 날렵하면서도 유니크한 조형미를 전달하고 수평형 엘이디 positioning 램프 garnish 센터는 참형 액티언 레터링을 적용해 정체성을 강조한 모습입니다. 신형 액티언 실내는 wide한 공간감과 심플한 수평형 레이아웃으로 운전에 집중할 수 있는 slim and wide 콘셉트를 적용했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를 일체형으로 연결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뛰어난 시인성과 조작 편의성을 제공하고 도어에서 아이피 패널까지 직선으로 이어지는 삼십이 컬러 ambient mood lamp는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특히 two spoke double D cut 스타일의 steering wheel은 스포티함을 더하고 auto hold 및 즐겨찾기 단축 버튼이 배치되어 운전자의 사용 편의성을 한층 개선한 모습입니다.
이 밖에도 신형 액티언은 extension floating roof line을 바탕으로 여유로운 이 열 헤드룸을 갖춰 뒷좌석 동승자에게 안락한 탑승 경험을 제공하고 골프백 네 개와 보스턴백 네 개를 적재하고도 넉넉한 luggage 공간으로 일상은 물론 레저 활동에도 충분한 활동성을 지녔습니다. 신차 powertrain은 앞선 토레스와 동일한 모습인데요. 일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삼 세대 아이신 육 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이를 통해 최고 출력 백칠십 마력, 최대 토크 이십팔 점 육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합니다. 참고로 해당 모델 연비는 복합 십일 킬로미터 퍼 리터로 도심 및 고속 연비에선 각각 리터당 십 킬로미터와 십이 점 오 킬로미터 수준을 기록합니다. 또 저공해 삼 종 자동차 인증을 획득하면서 공용 주차장 등에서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용료 감면 등의 혜택 또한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KG모빌리티 측에 따르면 해당 모델에는 sound insulator 패키지, 바디 구조용 접착제, underfloor damping 시트 등을 포함 일 열 이중 접합 solar control 차음 글래스 등으로 엔브이에이치 성능 개선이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안전사양에서도 adaptive cruise control을 비롯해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긴급 제동 보조, 후측방 경고 등 다양한 첨단 안전 보조 시스템이 탑재됐습니다. 참고로 국내에 총 두 가지 trim으로 판매되는 신형 액티언 판매 가격은 사양에 따라 각각 삼천삼백구십오만 원, 삼천육백사십구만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이제 본격 출시에 앞서 사전 예약에서 이미 오만 오천 대를 기록할 정도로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신형 액티언의 주행 성능을 경험해 보겠습니다. 주행 모드는 스포츠, 윈터, 그 다음에 노멀, 이렇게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라 굉장히 시인성이 우수하고요. 이쪽 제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부분을 중심으로 요 센터 디스플레이가 운전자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습니다. 약간 꺾여 있는 디스플레이 구성이고요. 스티어링 휠이 굉장히 큼지막한 디자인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에 잡히는 그립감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구성인데요. 약간 D컷 스타일의 이 스티어링 휠이 지나치게 크기가 좀 큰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 실내에서 특이한 부분은 요 센터 콘솔 쪽에 위치한 변속기 노브 디자인인데요. 약간 크리스탈 느낌의 소재가 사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을 나타내려고 연출한 모습을 찾을 수 있고요. 요 하단으로 굉장히 큰 공간을 갖추고 있는 모습 또한 눈에 띕니다. 요 앞쪽에는 약간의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딱히 뭐를 수납하기엔 좀 공간이 작아 보이긴 합니다. 실내 소재나 공간감은 토레스보다는 그 윗단계 어, 모델이라는 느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가상 사운드가 지금 해당 모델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속 페달을 아주 살짝만 밟아도 예, 굉장히 고성능 모델을 운전하는 듯한 그런 느낌의 사운드가 실내에서 전달되고 있고요. 네, 일단 저속과 중고속에서는 앞선 토레스와 비슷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배기량 대비 마력과 토크가 그렇게 수치가 낮지 않기 때문에 실주행 구간에서는 어, 해당 모델의 엔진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전혀 전달하지 않고요. 어, 이렇게 잠깐 운전을 해보니 토레스에서 확실히 엔브이에이치 성능이 개선된 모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어, 실내에서 별다른 소음과 진동을 전혀 느낄 수 없고요. 이렇게 정차 시에는 auto 스탑도 작동을 하면서 토레스보다 차체가 좀 더 무거워졌지만 연비 측면에서는 그렇게 낮아지지 않은 모습을 이런 다양한 시스템을 갖춤으로써 어, 영향을 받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백 킬로미터대로 달리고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도 실내로 별다른, 어, 풍절음이나 로드 노이즈 같은 것들이 거슬리는 그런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해당 모델의 추월 가속력을 조금 경험해 보면 약 백 킬로미터대에서 아, 가속 페달을 밟음, 바닥까지 밟으면 아, 이게 이 백 킬로미터대에서는 가속 페달을 밟으면 지긋하게 속력이 오르긴 하지만 뭐 이렇게 치고 나간 듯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외관 디자인의 그 역동적인 모습과 스포티함과는 또 이 주행 성능이 살짝은 아쉬운 세팅을 갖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약 이십 년 만에 부활한 과거 쌍용차에서 이제는 케이지 모빌리티로 변한 신형 액티언을 만나봤고요. 저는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웅기였습니다.